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서 찍으려니까 아, 쪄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 아늑한 커피, 커피숍에 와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 자, 뭐 아무튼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여행을 다니시는 계절이기도 하고 놀러도 많이 다니실 거고, 그럼 그게 제일 필요한 제품이 아마 삼각대가 아닌지 싶은데, 제가 이때까지 전해드렸던 그런 여행용 삼각대하고 좀, 좀, 좀 다른 좀 퀄리티가 조금 더 높은 제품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바로 요거예요. 되게 작아 보이죠? 미니 삼각대예요. 근데 솔직히 여행용 삼각대를 추천해달라면 미니 삼각대를 추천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일단 기본적인 휴대성, 그리고 사용하기에 좀 다양해요. 왜냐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그냥 사용을 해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높이가 낮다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어, 야경 촬영할 때도 안정감 있고 이제 낮아도 상관이 없으니까, 원래 야경 촬영할 때는 그죠? 낮아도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촬영할 수 있게끔, 그런 점에서는 아마 미니 삼각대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 제품을 가지고 와봤고요. 일단 한번 까볼게요. 자, 요런 제품이에요. 이게 제가 이, 이 제품을 볼 때 예전에 제가 티엠쓰리, 에프엑스아이 티엠쓰리라는 미니 삼각대를 여러분에게 소개한 적이 있어요. 그죠? 그거의 형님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단 어떻게 돼서 형님이냐, 일단 얘가 봉 두께가 삼십육 밀리미터거든요. 봉 두께가. 봉 두께는 사람으로 치자면 허벅지가 두꺼워야지 힘을 잘 쓰잖아요. 마찬가지로 삼각대도 다리가 좀 두꺼우면 그만큼 더 안정성이 좀 배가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에 이제 다리가 삼십육 밀리미터라는 거, 그리고 상단부에는 듀얼 볼트가 있고요. 네, 수평계가 있고, 어, 다리는 삼 단 각도예요. 일, 이, 이, 삼 이렇게 삼 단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다리의 락 방식은 스피드 락 방식. 한 번에 간단하게 펴고 접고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카본 제품이에요. 무게가 영 점 팔육 킬로그램, 그렇게 무겁지도 않아요. 그리고 휴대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거는 그러면은 그냥 일반 백팩에 그냥 지금 무난하게 집어넣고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는 되게 좋고요. 최대 길이는 사십삼 점 오 센티미터까지는 올라가요. 볼헤드까지 올리면 더 높이 올라가겠죠? 자, 이 정도의 스펙에 이 정도의 무게. 그리고 하단부에 보면 고무발 있어요. 고무발 분리가 돼요. 고무 분리가 되는데 이거 별도의 스파이크가 따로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건 별도 구매를 하시면 돼요. 여기 하단부에 구매를 하시고 장착을 해서 교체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삼각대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지지하중이죠. 지지하중. 얘 지지하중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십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아니에요. 지지하중이 무려 사십 킬로그램입니다. 어떤 장비를 올려도 충분히 안정감 있게 장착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미니 삼각대의 또 다른 특징이 뭐냐면, 뭐 집에 만약에 혹시 monopod를 소장하고 계시면 이 밑에다가 이거 받쳐서 monopod 스탠드로도 사-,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카본은 십 엑스예요. 아, 에스케이 케미칼에서 나온 정품이에요. 카본 십 엑스면은 일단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카본 삼각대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내려오는 지지, 어, 약간의 미세한 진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흔들림을 어느 정도 감쇄를 시켜주기 때문에 보다 더 안정감이 있고 또, 어, 좀 선명한 사진 촬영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카본 삼각대고요. 그리고 이제 구성품은 간단해요. 삼각대 있고 전용 렌치 있고 사용설명서가 있고 가방 있고 요렇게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무난하게 사용하시기에는 딱 좋을 것 같고요. 여기다가 헤드 한번 올려볼게요. 자, 헤드 올렸어요. 이 헤드 아시죠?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사십오 티, 에프엑스 티, 에프엑스 사십오 티 ball head, ball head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면은 미니 삼각대인데도 이렇게 약간 큰, 큰 사이즈의 ball head를 올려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아요. 그죠? 훨씬 더 잘 어울리죠? 이렇게 튼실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뭐 안정감이 그만큼, 그러니까 그만큼 지지하중이 높으니까 안정감이 더 높은 거고, 그래서 촬영하기는 더 좋으신 거고, 요런 거 갖고 여행 가시면 뭐 촬영에 대해서는 걱정 없이 촬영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 제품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상으로 호루스벤누 에프엑스 엠지 쓰리 프리미엄 어, 헤비 카본 미니 삼각대, 이, 이, 이 제품 소개를 다 하면서 제가 제품명을 이야기를 안 해줬네요. 호루스벤누 에프엑스 엠지 쓰리 프리미엄 헤비 카본 미니 삼각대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 요거, 요거 들고 여행 한번 가보세요. 후회는 절대 안 하실 거예요. 자, 즐거운 여름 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